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서 16장부터 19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서 16장부터 19장까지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서 14장에서부터 19장까지는 이 가나안 땅에 대한 이 분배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비를 뽑아서 이제 각 지파별로 이 땅을 분배하고 있는데 14장에서는 갈렙이 하나님이 자신에게 약속한 대로 그 가나안 땅을 달라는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직접 헤브론을 쳐서 그 성읍을 얻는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15장에서는 유다 지파에게 땅을 어떤 땅을 분배했는지가 자세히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16장에서부터 17장까지는 요셉의 두 아들들, 므낫세와 에브라임 지파, 이 두 아들을 직접 이 야곱이 축복하면서 그 자신의 아들로서 지파로서 분깃을 주겠다 약속을 했고, 그에 따라서 땅 분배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18장에서 19장에는 나머지 지파들에 대한 이 땅의 분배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 땅을 차지하고 그리고 이 땅을 얻게 되는 그 모든 그 과정 가운데에서 지난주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스스로 자신의 힘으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이 도움 가운데에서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 순종하는 가운데에서 이 모든 것들이 완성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에 대한 순종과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루어가시는 그 모든 과정 가운데서 땅의 분배가 이루어지게 되는데, 이 16장부터 19장까지를 보게 되면은 이 과정에서 눈여겨봐야 될 구절들이 몇 가지가 나오게 됩니다. 함께 이 구절들을 찾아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15장 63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5장 63절입니다. 예루살렘 주민 여부스 족속을 유다 자손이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오늘까지 유다 자손과 함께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다음으로 16장으로 넘어가 16장 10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가나안 족속이 오늘까지 에브라임 가운데 거주하며 노역하는 종이 되니라. 17장으로 넘어가서 17장 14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셉 자손이 여호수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지금까지 내게 복을 주심으로 내가 큰 민족이 되었거늘 당신이 나의 기업을 위하여 한 제비 한 분깃으로만 내게 주심은 어찌함이니이까 하니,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네가 큰 민족이 되므로 에브라임 산지가 네게 너무 좁을진대 브리스 족속과 르바임 족속의 땅 삼림에 올라가서 스스로 개척하라 하니라. 요셉 자손이 이르되 그 산지는 우리에게 넉넉하지도 못하고 골짜기 땅에 거주하는 모든 가나안 족속에게는 벳스안과 그 마을들에 거주하는 자이든지 이스라엘 골짜기에 거주하는 자이든지 다 철병거가 있나이다 하니. 계속해서 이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있었던 이 땅 분배 과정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이 구절들의 공통점이 혹시 무엇인지 아시겠습니까? 가나안 사람들을 쫓아내지 못하고 이들과 함께 거주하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들이 가나안 민족들을 쫓아내거나 진멸하지 못하고 이 가나안 민족들과 함께 거주하게 됩니다. 그 이유는 두 가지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첫째는 이 사람들이 자신의 편의를 위해 일할 종으로 가나안 사람들을 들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둘째는 이 가나안 민족들에 대한 두려움으로 인해서 이들과 전쟁을 지속하지 못하고 쫓아내지 못하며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돌이켜보면은 사실 이 두 가지 이유는 모두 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행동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하나님은 이 전쟁에 앞서서 모든 가나안 민족들을 진멸하여 그들의 우상 숭배를 그리고 그들의 그 악의 모습들을 닮지 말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신명기 7장 2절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게 넘겨 네게 치게 하시리니 그때에 너는 그들을 진멸할 것이라. 그들과 어떤 언약도 하지 말 것이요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도 말 것이다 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러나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이 말씀을 그대로 순종하지 않습니다. 무엇인가 특별한 이유가 있는 것이 아니라 단지 자신을 위해 이 노역을 할 그 자신의 편의를 위해서 이 종으로서 자신들을 섬겨줄 이런 사람들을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이 사람들을 진멸하지 않고 놔뒀던 것이죠. 거기에 대해서 땅을 개간을 하는 이 수고로움조차도 이 사람들은 거부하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벌써부터 땅을 차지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주신 그 땅을 자신의 것으로 만드는 것보다 누리고 있고 그리고 자신의 그 편의를 위해서만 살아가는 것에 더 초점이 맞춰진 그 삶을 계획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한 요셉의 자손들은 철병거를 가지고 있는 가나안 백성들을 향한 두려움을 이 말씀 안에서 노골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는 힘에 벌써부터 압도되어서 전쟁을 할 수 없다라고 그렇게 여호수아에게 불평을 하고 있는 것이죠.
지난주 그 여리고성의 전쟁부터 아이성의 전쟁, 그리고 여러 가지 그 전쟁 가운데에 그것들을 치러가면서 하나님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하셨던 것은 이 전쟁을 누가 치르고 있느냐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강권적인 역사를 보이시며 여리고성을 무너뜨리시고, 그리고 수많은 전쟁들을 이길 수 없을 것 같은 그 수많은 전쟁들을 승리로 이끄시면서 이 전쟁을 하나님이 치르고 있다라는 것을 일깨워 주셨음에도 이 사람들은 여전히 세상에 대한 그 두려움들 속에서 떨고 있는 것입니다. 오히려 이들이 보여주고 있는 태도는 그 요단강을 도하한 백성들을 바라보면서 그 하나님의 놀라움 앞에 두려워 떠는 그 가나안 백성들과도 같은 그런 반대의 이런 입장이 바뀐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이 보여주는 그런 태도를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 마음 가운데는 지금 하나님에 대한 그 역사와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신뢰가 사라져버리고 만 것이죠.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땅을 분배하는 엄청난 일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은 하나님에 대한 그 신뢰보다는 세상과의 타협, 그리고 이 세상에 대한 두려움이 앞서서 주어진 복을 제대로 받고 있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는 그 인간의 마음 가운데 있는 연약함들이 얼마나 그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의지하게 만드는 것을 힘들게 하는지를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 앞서서 일하시는 그 모습으로 때로는 강권적인 역사 가운데 그 어떤 것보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순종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 가르쳐 주시지만, 사람들은 여전히 불안 속에서 세상의 목소리에 더 많이 귀를 기울이고 순종보다는 편의를 위한 자신의 선택을 해버리곤 합니다. 저 역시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당장의 앞날에 대한 걱정, 그리고 세상 일들에 대한 이런 고민들, 이렇게 내려놓지 못하는 것들이 정말로 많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한다 하면서도 끝까지 내려놓지 못하는 것들 투성이인 것 같습니다. 그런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이 본문을 통해 이렇게 말씀하신다고 생각을 합니다. 진짜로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에 길이 있다고 말입니다. 세상과 타협하는 것이 정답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이 원하는 길을 걸어가는 곳에 답이 있다고 말입니다. 시편 23편 4절을 보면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사망이 도사리고 있는 그 음침한 골짜기에 있다 할지라도 함께하고 계시며 우리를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즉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시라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는 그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그 생각 가운데 언제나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모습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이 본문에 나온 이 지파들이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두려워하며 순종하지 않았던 이 모습을 보이는 것을 우리들은 반면교사 삼아 우리들 가운데 있는 하나님에 대한 그런 불안감들, 그리고 이 세상이 주는 우리들에게 주는 그런 목소리들, 이런 것들을 온전히 떨쳐버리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와 그리고 순종, 그리고 모든 것에 대한 그 굳건함 가운데 살아가시는 여러분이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여호수아서 16장부터 19장까지의 말씀을 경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십니다. 아멘.